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짜리 아파트가 일 년 뒤 내 집이 됩니다. 소득 제한? 자산 기준? 전혀 없습니다. 경기도 성남에 거주하고 청약통장 가입한 지 일 년만 넘었다면 여러분이 바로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억 원 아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정부정책 채널입니다. 오늘은 성남 지역에서 공급되는 오 년 십 년 공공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특히 이번 주택은 단순 임대가 아니라 임대 후 분양 전환이 가능한 사실상 내 집 마련 직행 티켓입니다. 게다가 이번 모집은 소득자산 기준이 전혀 없고 청약통장 가입 일 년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오 년 공공임대주택과 십 년 공공임대주택 차이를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오 년 공공임대주택 오 년 동안 임대로 거주 후